풍! 인형의 폐가 공략. 인형의 폐가는 통덩 공컷은 약 2500으로 보이며 숙련은 4화 and 황기린 악셀을 착용해야지 클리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정확하게 확인된 사항은 없습니다. 공략 난이도는 경락고 정도로 보이며 공략 길이는 번골이나 삼도천 정도로 매우 짧은 던전에 속합니다. 문지기, 부기. 부기의 경우 용광로 1렌과 비슷한 패턴을 지니고 있습니다. 패턴은 주시, 양파링, 회전, 철기둥, 전멸기입니다. 주시를 받은 사람은 바깥으로 빠져서 약 0.5초의 backstep을 사용해서 중앙으로 진입을 합니다. 이때 위치가 살짝 틀어지면 죽을 수도 있으니 주시자는 최대한 중앙 쪽으로 backstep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시가 아닌 사람은 합격기를 넣고 공중기를 넣고 철기둥을 이동기로 피하시면 됩니다. 이후 패턴은 부기가 실타래라는 버프기를 가지고 있는데 주신자만 없앨 수 있으며 실타래가 모두 벗겨지면 다운을 넣어서 진행하게 됩니다. 딜이 여유롭다면 죽이면 되고 딜이 부족하다면 패턴을 한 번 더 진행하시면 됩니다. 보스, 아가. 아가의 경우 기본 패턴이 힘들고 특패 초반의 진행 속도가 매우 높은 보스입니다. 기본 패턴은 2타, 앞뒤 270도, 탱 찍기, 회전, 원거리 양파링, 원점입니다. 기본 패턴에서 270도의 경우 앞뒤 패턴의 망치 방향을 보면 망치의 머리 방향이 안전지대가 되지만 패턴 확인이 매우 불편하기 때문에 자생기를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탱 찍기, 회전의 경우 탱 찍기 때 건막을 사용하면 회전까지 무사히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탱이 멀어지면 원거리 패턴이 나오며 흑공을 하고 근처에 있는 인원 전부를 죽이기 때문에 탱이 멀어지면 힘들어지게 됩니다. 특수 패턴은 90, 60, 30%에 진행이 되며 특수 패턴에 앞서서 역할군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할군은 탱 1명, 1주 1명, 2주 1명, 인형주시 2명, 공콤 2명이 있으며 공콤 인형주시를 제외하고는 전부 병행이 가능합니다. 1주, 2주의 경우 이동기가 좋은 직업군이 편하며 그래서 소환사, 주술사의 경우 거의 불가능합니다. 인형주시는 아무나 해도 상관이 없지만 원거리 직업군이 하는 게 편합니다. 특패 기본 패턴은 원점, 1주, 2주, 인형주시 2명, 장판, 장판, 합격기, 장판, 장판, 합격기. 저주인형 위치 이동, 전멸기, 5타입니다. 1주 특패 원점 이후 가장 먼 사람이 지정이 되며 1주가 된 사람은 자신 캐릭터 밑에 보라색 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주가 되면 저주 인형의 위치를 파악해서 저주 인형 사이에 13m까지 멀어진 다음에 장판이 나오면 보스 반대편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때 1주를 제외한 사람들은 원점을 저항하고 최대한 붙어서 주시를 받지 않고 저주 인형 반대편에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반대편까지 장판이 걸쳐서 나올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2주 1주가 완벽하게 역할을 한 후 가장 먼 사람이 지정이 되며 2주가 된 사람은 자신 캐릭터 밑에 보라색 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주가 되면 저주 인형이 점프를 뛰는 위치를 파악해서 저주 인형 사이에 약 13m까지 멀어진 다음 장판이 나오면 보스 반대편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2주를 제외한 사람들은 1주가 완료된 시점에 최대한 붙어서 주시를 받지 않고 저주 인형 반대편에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반대편까지 장판이 걸쳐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탱과 인형 주시를 설명 앞서서 액마기 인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액마기 인형은 1시, 5시, 7시, 10시에 나오게 되며 첫 액마기 인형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나오게 됩니다. 인형 주시는 액마기 인형을 한 개씩 먹이면 되어서 탱은 10시 방향으로 장판을 생성하고 인형 주시는 1시, 5시, 7시 중 한 개를 먹이면 됩니다. 탱 1, 2주시 후에 장판이 나오게 되는데 격납고 1렘의 장판처럼 10시 방향으로 장판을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장판 두 번 후 합격기는 기절, 장판 두 번 후 합격기는 다운입니다. 다운이 여유롭다면 두 번 다 다운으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기절을 두 번째에 넣게 되면 나중에 공콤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공콤의 경우 아래와 위를 담당하며 위쪽은 위쪽 원 3개, 아래는 아래쪽 원 3개를 이용하면 됩니다. 장판, 장판, 합격기, 장판, 장판, 합격기 후에 저주 인형이 위치를 옮기게 되는데 저주 인형이 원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저주 인형 근처에 붙은 자루 인형의 카운트에 맞춰서 공중기를 사용하여서 위에 있는 마리오넷들을 터뜨려 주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공중기만 사용할 수 있는 직업군은 타이밍을 맞추어서 뛰어야지 자루 인형이 공중에서 터지게 되고, 공중 콤보, 즉 공중기를 연장할 수 있는 직업은 빠르게 공중기를 사용한 후 공중 연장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인형주시. 인형주시는 1, 2주 후에 가장 먼 사람에게 인형이 줄로 연결되며 액마기 인형을 잡아 저주 인형에게 액마기 인형의 장판을 먹이는 역할입니다. 액마기 인형의 경우 1시, 5시, 7시, 10시에서 나오며 시계 방향으로 순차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주 인형의 경우 넉백기를 사용하는데 액마기 인형을 계속 넉백시켜서 액마기 인형의 장판을 먹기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액마기 인형은 근접보다는 원거리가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원거리의 경우 액마기에 멀리 떨어져서 액마기를 잡아서 액마기 쪽으로 저주 인형을 점프시키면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고, 근접의 경우 저주 인형을 벽 쪽에서 액마기 인형을 때리게 해서 액마기 인형을 계속해서 중앙으로 밀어넣는 형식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벽 쪽으로 가면 가끔씩 애매하게 거리가 안 돼서 저주 인형이 점프가 안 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주 인형에 액마기 장판을 먹이면 저주 인형이 빛이 나게 되고 일정 시간 뒤에 본인이 저주 인형이 되며 끌려가게 되는데, 이때 공콤자가 무사히 마리오네트를 부숴준다면 움직일 수 있게 되고 빠르게 중앙 근접 후 1번 탈출을 사용하시면 전멸기가 끊어지게 됩니다. 이후 5타 후에 일반 패턴이 진행이 되니 무사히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